자, 세종과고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질문 받는 날 아니고요. 너무 많으면 안 돼요. 세종과고 보겠습니다. 또 왼쪽에 있는 게 어, 작년이에요. 작년이고 요게 올해 바뀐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거 바뀐 고등학교 일 학년 걸 보셔야 돼요. 세종과고는 고교 학점제로 바뀌는 교육부 산하의, 과학고는 교육부 산하입니다. 음, 따라줘야 됩니다. 특목고만 할 수 있는 과목들이 있어요. 특목고 과목, 시도교육청이 인정한 과목, 그 다음에 특목고만 개설할 수 있는 과목이 있는데, 시도교육청이 특목고만 개설할 수 있는 과목을 인정해주면 공통교육과정에서 배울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보시면 국어, 국어가 그냥 공통국어, 공통국어 원, 투, 그 다음에 문학과 화법, 국어는 수능에, 이거 지금 수능 고려한 거예요. 이거 제가 볼 때는 수능 고려해서 문법, 화법과 언어 이렇게 딱 네 개 배웁니다. 자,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삼 학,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이렇게 배우는 거예요, 지금. 공통수학 일 학년 일 학기 때 다 배워요. 그럼 일 학년 이 학기 때 대수 미적분 배워요. 보시죠? 미적분 일 배워요. 그 다음에 이 학년 일 학기 때 미적분 이 전문수학 배워요. 아주 심플하게 난 요번에 나온 거 보고 세종이 정말 잘 만들었다 생각해. 솔직히. 세종이 정신을 바짝 차린 거야. 왜? 한성한테 밀린 지 한 이, 삼 년 됐어요. 서울대 입시가. 카이스트도 옛날에는 세종이 서울대가 좀 많고 카이스트가 적고, 한성이 서울대가 좀 적고 카이스트가 많고 이랬거든. 지금은 서울대 카이스트 다 밀렸거든요. 뭐 결과가 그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 세종 애들은 의대 가려고 그냥 재수를 한다. 그래서 재수 비율이 한성보다 높은 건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 건 약간 파행스럽지 않나? 파행스러워. 의대가 좀 당분간 붐이었으니까 그럴 수 있고, 작년에 확 늘면서 더 그럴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돌아왔고 의대의 미래가 그렇게 밝지 않다는 거를 정신 좀 똑바로 차리고 기사라도 신문기사라도 좀 보는 엄마면 알 텐데, 그 주변에 아버지가 의사인데 다른 자식은 의대 안 보내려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해보면 알아요. 돈 벌어서 기계 사고 첨단 기계 사고 할부로 사고 또 돈 벌어서 그렇게 하고 이런 게 많죠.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려면 과잉진료 막 이상한 거 해야 되잖아요. 어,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럴 거면 의사를 왜 할까? 그런 생각. 자, 그래서 전, 미적분 이, 전문수학 이렇게 해서 이 학년 일 학기 때 끝나요, 여러분. 진도는. 그래서 이렇게 빠르기 때문에 내가 자꾸 제발 과학고라고, 아, 그냥 영재고 선행도 안 됐는데 공부도 안 됐는데 영재고 대비반에서 일 년 있어. 내가 이러니까 슬퍼서 일 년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삼 학년 일 학기 때 지금쯤 영재고 했다가 이 차까지 삼 차까지 가서 팔월 달에 탈락됐어. 이게 죽겠는 거야. 이게 이 차까지 갔어. 탈락했어. 근데 과학고 지금 늘려고 하는데 붙었어도 이게 똑같은 거야. 영재고 가도 내신 안 돼. 과학고 가도 내신 안 돼. 이거 엄청 빨라요, 속도. 여러분. 영재고하고 과학고는 문제 유형은 살짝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블랙라벨까지는 해야 된다 자꾸 얘기하는 게 틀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도 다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면 치인다고. 수학이 나갈 수 있어요. 우리 대수까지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저 요것만 있나요? 저 밑에 보세요. 뭐 사회 이런 건 나라에서 지정한 거니까. 그래서 영어 one two 깔끔하게 그냥 수능 볼 수 있게 딱 이렇게 해놨습니다. 한국사 한국사 삼 학년으로 확 빼준 거예요. 이건 너무 잘했어. 이거 한국사를 삼 학년 빼줬어. 원래는 아니었어요. 자, 빼고 그 다음에 통합과학 다른 학교랑 비교 한번 해보세요. 지방에 계신 어머니들 우리 학교는 안 해줘요. 아, 그런 걸 자꾸 나한테 떠먹여 달라 그러지 마. 이걸 보고 자기네 학교 학교 알림이 들어가면 올해 일 학년 커리가 나와 있어. 나는 이제 분석만 하는 거야. 이거 학교 홈페이지 다 있는 거야. 학교 홈페이지 있어요. 알림이 다 있잖아. 그치? 그거 갖고 분석해 주는 거야. 한국사 삼 학년으로 뺀 건 잘했다. 어차피 수능 볼 애들 삼 학년 때 결정 나는데 일, 이 학년 때 시간 뺄 필요 없죠. 네, 잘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통합과학 일 학년 때 끝나고요. 통합과학만 끝나지 않아요. 일 학기 때 끝납니다. 여러분, 통합과학 원, 투가 그냥 일 학기 때 끝나. 근데 여기 보면 요 얘기는 정말 내가 핵심적으로 할 건데 과학탐구 실험 요게 원래 이 학년 일 학기까지 있었거든요. 이게 전에는 융합탐구 실험이에요. 융합, 융합과학탐구 여기 보세요. 일일일. 이게 학점은 작아도요 굉장히 중요하죠. 왜? 학생부에 기록돼요. 이거. 이게 바로 얘네 어, 리서치예요. 논문 쓰는 겁니다. 실험하고. 굉장히 잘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전공적합성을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과학고는. 근데 일반고는 이거 없습니다. 없어요. 자, 과학탐구 실험이 줄었습니다. 두 개로. 좀 아쉽다. 그럼 다른 걸로 메꿀 거라는 건 제가 알지만 다른 걸로 메꾸겠죠. 그 다음에 물리학. 물리학이 이 학기 때 물리학, 화학, 생명공학, 지구학을 다 합니다. 여기 필수예요. 필수. 네, 그러니까 one one one이 일 학년까지 끝나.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바쁘다. 이거 봐요. 이 일 학년 이 학기 가면 내신이 확 떨어져. 선행 안 한 애들이. 어? 일 학기까지는 버티죠. 공통수학에, 공통사회에, 공통과학에. 어, 괜찮네. 어, 해피해. 이 학기 때. 자, 대수, 미적분 같이 나가고요. 물화생지가 다 나가요. 전에는 어, 보시면 생명과학을 같이 했어요. 통합과학하고 one을. 그 다음에 보세요. 물리 투, 그 다음에 화학 투, 이게 일 학기 때 막 다 있었다. 더 죽었지. 더 죽었어요. 이러니까 내가 과학고 갈 때 선행 안 하면 죽는다 그러는 거야. 과학고 우습게 여기는 거야. 지금 one도 안 하고 one 간신히 하고 어, 과학고는 갈 수 있죠. 안 된다니까. 가서 죽어요. 가서 죽어. 왜? 과학고는 어, 이 학년, 삼 학년 이 학기 성적을 추가로 내잖아요. 그죠? 내죠. 거기다가 기말까지 가야죠. 면접 준비해야죠. 그러니까 선행은 합격은 합격하고 선행한다? 죽어나는 거예요. 내가 오죽하면 난 딸 있으면은 나 과학고 안 보내. 너무 불쌍해서. 왜? 조기 졸업해야 되잖아. 이 학년 일 학기 때. 성적 좋으면 또 조기 졸업 대상자야. 그 얘기는 다음에 할게. 다음 시간에.
그래서 내가 너무 불쌍하다는 거야. 공부 잘하면 잘한 대로 불쌍해, 못하면 못하는 대로. 이게 진도가 이게 여러분 영재고하고 다를 게 없는 데예요. 이번에 좀 바뀌긴 했지만, 그래서 영재고 갈 만큼의 수학과학을 하시고 가시는 게 과학고지, 하다못해 뭐 올림피아드는 안 해도 좋다. one two one two 선행은 하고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과학고 갈 거면, 그러니까 가서 합격하고 할 시간이 영재고는 있지만 과학고는 합격하고 할 시간이 없어. 오케이? 그래서 생지도 해야 되니까 빠듯하다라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학년 일 학기 때 고급물리, 화학, 생명, 지구과학이 사사사사 이게 이를 넘어섭니다. 고급물리학은 그 우리가 아는 뭐 에너지와 저, 전기와 전자기장 이런 거가 아니, 그거는 이고 이를 넘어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았죠? 이까지는 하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정보하고 데이터과학 머신러닝이라는 게 어설픈 게 있었는데 정보과학으로 확 바꿨어. 이게 어디서 많이 봤지. 영재고마다 정보과학이 다 있어. 그 정보과학을 넣었다. 아주 잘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이 학년 보세요. 이 학년 때는 인공지능 수학이라는 게 있는데, 수학이 고급 대수, 고급 미적분 아예 그냥 우리는 그냥 대수학하고 미적분을 심화하겠다 딱 정해놨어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인공지능 수학 어설픈 거 뺐고요. 인공지능 일반이라고 해서 이제 인공지능 수학, 인공지능 수학도 너무 잘하고 저거 이제 머신러닝 알고리즘 짜는 얘기인데 전체적으로 배워야 돼. 너무 많이 발달했어. 인공지능 일반으로 넣은 건 잘한 것 같다. 그 다음에 기하 미적분 확률 통계 이런 거는 빼버렸어요. 고급 미적분 대수로 그냥 확 합쳤고요. 그 다음에 물리학 실험, 화학 실험, 생명과학 실험, 지구과학 실험 요거는 원래 있던 겁니다. 사회 과목 싹 빠졌습니다. 아예 잘한 거예요. 과고 가갖고 뭐 사탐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학생부는 학생부대로 이과에 맞게 딱 맞춰서 이과 최상이라는 걸 보여주겠다. 그 다음에 수능을 보고 말고는 네가 삼 학년 때 결정해라. 삼 학년 이거 보시면 여기서 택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인데 보세요. 과목이 몇 개지? 둘, 과목이 일곱 개인데 여섯 개 선택하는 거야. 그러니까 거의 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 해야 돼요. 아시겠죠? 자, 삼 학년 가볼까요? 삼 학년 때 이때도 참 잘해. 나는 이게 좋아. 이게 뭐냐면 이거는 진짜 내가 맨날 뭐라 했어. 일본어, 중국어, 논술. 그나 논술 중에 택 일, 논술까지 넣어줘서 너무 고마웠거든. 애들 그냥 논술하면 돼요. 왜? 삼 학년 때 논술이 뭐겠어. 그죠? 논술 전형을 준비하겠죠. 그 다음에 수능 볼 아이들은 국어를 선택을 해서 했겠죠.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길게 놔야 돼. 이렇게 택 사, 이렇게 십육 학점. 그럼 여기서 자기 진로가 뭐, 아, 나는 컴퓨터 공학이나 이쪽 진로 가야겠어. 아, 나는 물리 포기야. 나는 화학이 중요해. 그럼 화학생물 가고 충분히 고를 수 있게 해놨거든요. 고급, 여기서 이제 선형대수학이 있어서 참 좋았는데 이제 없어. 이제 빠듯해, 학점이. 과학고를 진짜 좀 자유를 좀, 좀 더 많이 주면 좋으려만. 어쨌든 조기 졸업을 이제 많이 안 하는 경향으로 가겠다는 거는 확실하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 국어. 자, 여기 보세요. 이십사 학점으로 늘려줬어. 택 육으로. 나이스. 안 해도 돼요. 기하학통 안 해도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여기 있어요. 기하가. 여기 있으니까 기하는 학생부에 기재되는 정도로 하자. 삼 학년 남아서 해라. 이 학년에서 조절할 애들은 이미 결정된 거니까 기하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학점을 또 택으로 오를 넣어놨어요. 요거 저 문학과 영상, 심화 영어, 독해와 작문, 요거는 그나마 국어 영어 둘 중에 하나는 할까 이런 얘기죠. 하나만 하면 돼요. 국어 영어. 그 다음 이게 잘한 거야. 이거 정말 칭찬 칭찬 박수 박수. 중국어 일본어 누가 하냐고. 삼 학년 때 문과도 아니고. 아유, 누가 수능 봐? 서울대 수능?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닌데. 이거 자꾸 삼 학 이거 안 했으면 좋겠어. 일본어, 중국어. 이제는 정말 즉시 통역이 나와요. 즉시 통역이. 에이아이가 얼마나 발달했는데 지금 이런 건 안 해도 돼. 중국어, 일본어. 난 솔직히 그래. 그래서 내가 외고 필요 없다는 거야. 언어가 이렇게 다 끝났는데. 그러니까 외, 외고가 언어 갖고 안 되니까 자꾸 국제학과 과목도 이번에 넣어주고 사회과학 과목 많이 넣어주고 할 수 있게 해준 거잖아. 그렇게 찔끔찔끔 하지 말고 그냥 탁 풀어야 의미 없어, 언어. 여러분, 그 다음 여기 보세요. 누가 욕 썼다가 지운 거야? 오늘도 좋은 날. 메시지 왜 취소했어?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너무 좋아서. 이거 왜 가르치나 싶어서. 선생님들 때문이야. 대학도 교수님들이 갑자기 그 과가 없어지면 안 되니까. 과감하게 일 학년부터 그냥 지가 듣고 싶은 거 듣고 이 학년 때 과 정하는 거 과감하게 더 늘려야 돼요. 교수님들 이제 그냥 다른 거 찾아봐야 돼. 할 거 얼마나 많아. 찾아보세요. 교양 과목 가르치면 되지. 그 다음에 사회문제 탐구는 넣어놨어요. 이게 이제 국가에서 하는 거라 그래. 근데 삼 학년에 넣어놔서 정말 다행이다. 정보과학과제, 요거는 이제 진로에 맞게 과제 연구로 자 세미나로 어디서 많이 보던 것 같잖아요. 영재고가 거의 삼 학년 때 세미나가 그렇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생물학 에이피 넣어줬어요. 그래서 일단 너 이제 결정됐지? 그럼 여기서 하나 골라. 이런 뜻이고, 정보과제 연구는 다 할 것 같고요. 천문학과 관련해 있겠죠. 천문학 세미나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확통이 있어요. 선택하시면 돼요. 에이피 미적분학 선택하면 되고요. 요렇게 해서 삼 학년 때 네가 할 사람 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확통 고르고 여기서 이산수학 고르고 정보과제 연구하고 소프트웨어 생활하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물리나 이산수학 뭐 이런 거 선택하면 컴퓨터공학이나 이런 쪽으로 빠지는 게 되고, 물리, 물리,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정보과학, 그 다음에 수학, 수학, 에이피 미적분학, 그 다음에 이산수학이나 기하, 그 기계공학 갈 거면 기하, 전자공학 갈 거면 뭐 둘 중에 아무거나 이산수학 해도 되겠죠? 이렇게 고르는 거예요. 잘했다. 난 잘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의아한 거는, 아쉬운 거는, 아, 여기서 글쎄 선형대수를 넣어주면 좋지 않았을까. 근데 선형대수가 이제 못 넣게 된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못 넣게 돼서 빼지 않았을까? 왜, 왜 뺐을까? 나는 선형대수 빠진 건 좀 아쉽다. 왜냐면 영재고는 전부 선형대수 하거든.